서울 전역 거래 허가제? 진짜 거래가 막혔다.
오도사 요즘 뉴스 봤어? 정부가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대. 근데 사람들이 완전 패닉이라던데.
봤지? 이번 건 진짜 세다고 봐야 해. 서울 전 지역이 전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어. 이제 강남만 막힌 게 아니라 서울 전체가 허가받고 거래해야 하는 거야.
헐, 전 지역이야. 그럼 강북도 마포도 노원도 다 포함이야.
응. 서울 25개 구 전부. 게다가 경기도도 12곳이 추가됐어. 과천, 광명, 수원 영통장 안팔달, 성남 분당 중원 수정, 안양, 용인 수지, 의왕, 하남까지 전부 허가구역이야.
근데 일산이나 송도, 동탄은 왜 빠졌지?
그 지역들은 최근에 집값이 안 올라서 그래. 정부는 이번에 풍선 효과를 차단하려고 한 거거든. 집값이 뜨는 곳만 싹 잡은 거지.
그럼 이건 언제부터 적용되는 거야?
투기과열지구는 10월 16일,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10월 20일부터인데 그 사이 5일 동안 거래하려는 사람들 난리 났을 거야. 법적으로 공지 후 5일 뒤 시행이라서 그래.
아하, 그래서 부동산 사무실들이 불났다는 거구나. 그럼 이번엔 대출 규제도 강화됐다면서?
맞아. 이제 아파트 가격대별로 대출 한도가 달라졌어. 15억 이하 최대 6억, 15억, 25억, 4억, 25억 초과 고작 2억이야.
와. 그럼 고가 아파트는 사실상 대출로는 못 사겠네.
그렇지. 거기다 스트레스 DSR 금리도 1.5%에서 3%로 올렸어. 즉, 대출 심사를 받을 때 금리가 훨씬 높게 계산돼. 대출을 받지 말라는 신호나 다름없지.
중산층이나 무주택자는 그래도 좀 괜찮은 거야.
그나마 그쪽은 버틸 수 있어. 하지만 고가주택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을 거야. 서울 아파트 평균이 14억 15억이니까 실질적으로는 대부분 막힌 셈이지.
그럼 전세대출이나 신용대출은?
전세대출 보유자는 3억 초과 아파트 못 사고 신용대출 1억 넘게 받으면 1년 동안 주택 못 사. 재건축 이주비, 임대사업자 대출도 다 막혔어.
이건 진짜 대출 올스톱이네. 그럼 이렇게 되면 거래가 완전 줄겠네.
맞아. 단기적으로는 거래 절벽이야. 다만 일산 송도 같은 비규제 지역으로 돈이 풍선 효과처럼 옮겨갈 수도 있지.
근데 오도사, 만약 이것도 효과가 없으면 정부가 또 뭘 할까?
그때는 보유세 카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정부는 세제 합리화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상 세금 인상이지.
그럼 지금이 집 사기 좋은 타이밍일까? 아니면 기다려야 해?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구매자는 경쟁자가 줄었으니까 기회가 될 수도 있어. 하지만 투자자는 조심해야 돼. 이번 대책은 대출로 돈 버는 사람을 막는 정책이니까.
결국 돈은 어디로 움직이게 될까?
이젠 부동산보다 K방산, 반도체, 조선, 바이오, 원전, 배터리 같은 7대 산업으로 자금이 흐를 거야. 2026년엔 돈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
결국 핵심은 규제보다 흐름을 바라네. 이제 진짜 투자 공부 다시 해야겠다.
그렇지. 부동산은 막히면 돈은 길을 찾아 움직여. 그 길을 먼저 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서울 전역 거래 허가제, 대출 규제 강화, 그리고 돈의 이동. 이제 부동산은 멈췄고 돈은 새로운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